하루가 라멘을 먹고 싶다고 해서 오랜만에 집 근처에 있는 미소라멘집에 다녀왔습니다. 변두리에 있는 식당들은 대부분 주차장이 무료인데 이곳은 그래도 역 앞에 있는 곳이라 그런지 주차권을 뽑아가서 나중에 가게에서 서비스권을 받아야 하네요. 기간 한정으로 니이가타 미소라멘이라는 메뉴가 있었는데 이것은 기본적으로 일본의 네 군데 지역의 미소를 사용한 라멘을 팔고 있는 체인점입니다. 도쿄라고 해도 이런 변두리에 있는 조그마한 역 앞은 보이는 것처럼 한산한 풍경입니다. 일본식 된장인 미소는 지방에 따라 재료와 맛, 색깔이 달라서 메뉴판에 어느 지방의 미소를 사용했고 그 맛과 매운 정도를 표시하고 있었습니다. 대기표에 이름을 올리고 잠시 뒤에 자리를 안내받았는데 창가에 넓은 자리라 하루가 처음에는 좋아했었는데 가게가 환기 중이라 하루가 춥다고 해서 아빠와 자리를 바꿨습니다. 저랑 하루는 홋카이도 라멘을 곱빼기로 시켜서 나눠 먹기로 하고 엄마는 기간 한정 메뉴인 니가타 미소 라멘을 시켜봤습니다. 평상시에는 쇼유라멘을 좋아하는 하루지만 오랜만에 먹는 미소라멘이 괜찮았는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제가 시킨 홋카이도 미소라멘도 그렇고 스프가 약간 점성이 있어서 그런지 잘 식지 않아서 먹는 내내 계속 뜨거웠습니다. 원래 제가 먹는 게 좀 빨라서 그런 것도 있겠지만 저는 이미 다 먹고 기다리고 있는데 엄마랑 하루는 먹어도 먹어도 계속 줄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루는 얼음을 엄청 좋아하는데 가끔 식당에서 얼음이 안 들어있는 물이 나오면 엄청 실망합니다.
これ食べてもね、歯が生えて笑えない、痛いから。だから冷やしたい。
언제나 그렇듯 계산은 엄마에게 맡기고 저는 하루를 데리고 밖으로 나가서 기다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세요.